어, 대부분 이 공부가 좀 힘들다, 겉돈다 하시는 분들이 스스로에 대한 이 탐구 어려워하십니다. 어려워하는데 그런 탐구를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여러 가지 강의에 있는 내용들, 심지어 뭐 우리가 기본 용어들, 기본 용어 정리집 같은 걸 물어도 대답을 못하는 학생들이 몇 명이다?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그런 학생들이 힘은 안 들어합니까? 힘들어합니다. 누구보다 힘들어해요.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 운지법 공부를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닌가? 오해. 여러분, 심화 강의 제가 찍었을 때 일 강인가 얘기하지 않나요? 심화 강의 아직 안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지만 결국 속기는 뭡니까? 속기는 물리법칙입니다. 물리법칙. 여러분들이 뭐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적게 했는지에 따라서 손속도가 나는 게 아니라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손속도는 빠른데 약어에 대해서 단타에 대해서 인지되는 시간이 많이 걸리면 그건 숙련도가 떨어져서 빠르게 못 치는 거지. 손속도는 다른 문제라니까? 물리법칙이 물리법칙. 해당 키보드 장력을 내가 어떤 에너지로 이기는가에 따라서 손속도가 난다니까? 자, 그럼 뭐야? 여러분들은 지금 속기를 하는 데 있어서 키보드 장력을 이기는 데 있어서 지금 운지법의 내용들을 완전히 이해를 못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야. 자, 우리가 제가 수능이라는 걸 비유를 들었죠. 심화 강의에서. 결국 수능 수학 십칠 번 문제 제가 행렬 문제로 나왔었는데 제가 이거 왜 못 풀었댔습니까? 아니, 제가 행렬 공부를 열심히 했다니까? 그때 당시 제가 열심히 했어요. 행렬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십칠 번 문제 행렬이 나왔는데 내가 못 풀었다. 이유가 뭐야? 실제로 겉표면은 행렬로 보이나 그 안에서 다른 여러 가지 수학적 정의들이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십칠 번 문제를 풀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수학 문제 일 번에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개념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뭐 누구나 맞히라고 어, 내주는 문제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수능 얘기를 왜 꺼냈는가? 결국 속기와 수능에 이 공통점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수능 수학 십칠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다양한 정의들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 이런 정의들로 인해서 응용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를 보는 게 이 수능 시험이잖아요. 속기도 마찬가지야. 중요한 건 여러분들한테 지금 여러분들이 빠르게 못 치죠. 일 급을 못 친다라고 보자. 지금 일 급 못 쳐. 내가 생방송 못 친다 보자고. 그럼 뭐야? 여러분들한테는 문제가 있다는 거지. 이 문제가 무슨 문제라고? 응용 문제예요. 응용 문제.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스스로 응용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데? 내가 각 속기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의들을 완전히 이해를 했는가를 봐야 한다고. 자, 그런데 내가 그런 용어들을, 기본 용어들을 다 외웠어. 그럼 된 거예요? 그것도 아니야. 이해돼요? 결국 용어들은 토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외우셔, 외우셔야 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거고, 어, 그리고 심지어 여기 용어에서 높은 스포 비율이 뭐 적정운지 깊이가 이런 용어들에 대한 감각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노력하고 탐구하고 질문하는 게 운지법 공부라 이거예요. 결국 뭐야? 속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다 공통적인 감각을 느껴야 돼. 근육 참여, 우리가 인간이 뭐 여러분이랑 저랑 뭐 디엔에이가 그렇게 다른 게 아니잖아. 인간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감각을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 어떻게 설명하겠어? 그러니까 이론이 있는 거잖아. 이해돼요? 결국 저는 이론으로 뭘 설명하는 겁니까? 감각을 설명하는 거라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제가 이론을 제시하면 여러분들은 이 이론을 통해서 감각을 알려고 하냐 이거지. 이론이 이론에서만 끝나니까 일 차적으로 문제다. 자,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하려고 하지도 않는 분들이 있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심화 강의 제가 들으려면 어떻게 해요? 용어 테스트 보잖아요. 그죠? 용어 테스트를 봐. 보는데 제가 줌 피드백 해가지고 통과한 사람인데 고정 텐션 뭐예요? 적정 운지 깊이가 뭐예요? 제로 베이스가 뭐였어요? 중심을 잡은 상태가 뭔데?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똑바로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야. 무슨 말입니까? 요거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공부의 성격이 뭔지 정확히 봐야 한다고. 지금 내가 비싼 돈 내고 운지법을 듣고 있는데 그런데 예전에 내가 했던 공부와 다를 바가 없다. 그건 우리가 바라는 게 아니야. 이해되시겠어요? 그건 우리가 바라는 것도 아니고 제시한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했을 뿐이지. 이해되시겠습니까? 내가 지금 고정 텐션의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럼 질문을 얼마나 하셨어요? 질문을 얼마나 하셨고 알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어? 펜을 쥐어보고 이 감각이 이 감각인가 저 감각이 저 감각인가 해봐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용어들을 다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잖아요. 운지법 길, 길잡이도 좀 보시라니까. 운지법 길잡이도 뭐예요? 결국 감각 설명하려고 렌즈 세척해 콩 쥐었다가 톡톡톡톡 건드려 봤다가 결국 요런 감각들이 이런 이런 이론과 관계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는 이론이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실제로 이런 감각이 있는지도 확인해보자. 봐라, 관련이 있지 않느냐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A 학생에 대한 문제를 냈지. 제가 시, 여러분 심화 강의에서 이 문제를 분명히 해설을 했거든요. 그런데 심화 강의를 다 보셨는데 제가 이 질문하면 답을 못해. 문제가 뭐였냐면 A 학생이 있다. A 학생은 키보드 최소 접지면이 여기면 여기까지밖에 최초 타점이 형성되지 못했다. 이 친구 근데 손끝 무게감도 문제없고 고정 텐션도 문제가 없고 아무것도 문제가 없고 축도 문제가 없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가고 여기서 더 들어가려면 손가락 압을 써야 한다는 게 직감적으로 느껴진다. A 학생이 해야 할 건 뭔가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거기에 대한 답을 심화에서 줬는, 심화 강의에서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지금 이 상황인데 이걸 몰라. 뭐예요? 강의를 대강대강 봤다는 거지. 그죠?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 계속 공부가 겉돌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요 기회를 지금 여러분들한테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결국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운지법 이제 듣고 계신 분들한테 전부 다 뿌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다면 지금 내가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민경호 원장 얘기한 대로 지금 내가 좀 찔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손속도는 여러분들이 접근만 하면 바로 난다. 안 날 수가 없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아, 그래도 연습을 좀 해야 하지 않을까? 체화만 하면 그게 끝이라니까. 이해되시겠죠? 내가 늘고 있지 않다면 문제가 있는 거다. 그걸 물어보시라는 겁니다. 탐구하에 제가 이제 질문도 던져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제가 당부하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결국 만족한다는 게 뭐예요? 아, 내가 돈을 충분히 벌어서? 근데 그건 당연한 거고, 그걸 떠나서 여러분들이 이 운지법을 제대로 익히고 치게 됐을 경우에 치는 한 글자 한 글자가 행복이야, 행복. 아직 뭔 말인지 모르겠죠? 다른 일을 못해요, 못해요. 다른 일을 못한다니까. 왜? 기가 막힌 감각이거든. 우리가 이제 이 뽕맛에 취하면 빠져나올 수 없다, 속기를 그만둘 수 없다라고 우리가 이제 원장님이랑 저랑 저희 후배들이랑 이, 이 은어, 은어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자습방이 필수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냐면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돌이켜봐요. 예, 이 내가 공부를 결국 이 탐구가 가다가 멈춰버리네 하는 부분들이 있죠. 결국 여러분들이 아는 바가 약간 적기 때문입니다. 자습방 꼭 하세요. 아시겠죠? 예, 이, 예, 어쨌든 뭐 제 말 다 들으셨죠? 예, 들으셨다면 요렇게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의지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뭐 얘기했죠? 손끝 무게감과 뭐 무슨 관계였어요, 여러분? 손끝 무게감과 뭐였지? 저 기억이 안 나. 적정 운지 깊이. 손끝 무게감과 적정 운지 깊이에 대해서 연관관계를 어, 설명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어, 요거 안 보내주시면은 뭐 제가 또 만나서 물어볼 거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일곱 시 스터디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